처음부터 돌아가네요. 처음부터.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콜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샤론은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기 때문에 물리공 공격 빼고요. 아, 여기에서 이 효과도 바꿀 수가 있더라고요. 방어, 형태 이상, 공격, 뭐요? 이게 뭔가 이게 바뀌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방어, 공격, 에너지 공격, 이거 빼고. 일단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이 패치하기 전에는 제가 이거를 안 썼었어요. 근데 뭐 설명을 보니까 이런 게 있다고는 하는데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그런 효과를 여기서 선택을 해서 바로 그 효과를 빠르게 찾을 수 있다는, 이건 뭐 앞전에는 이게 있었는지 제가 안 써서 잘 모르겠네요. 그냥 제가 일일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콜보스를 잡아보겠습니다. 콜보스 잡을 때는 제 생각에는 스피드 타입으로 잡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뭐 샤론이야 어떤 월드보스를 상대로도 빨리 잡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이 샤론 외에 이제 이 콜보스를 잡으려면 제 생각에는 스피드 타입의 영웅이 좀 잡는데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입냄새. 아, 입냄새. 꺼져.
샤론은 티어 2 영웅이 아니더라도 쉽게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바로 티어 2까지 올라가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센 영웅이에요. 자, 이번에는 우리 아피 형으로 할게요. 아피 형 에너지 공격력 아피, 그다음에 뭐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어차피 주력은 IP로 할 거기 때문에. 자, 공격으로 바꾸고 에너지 공격력, 얘가 회피가 좀 좋기 때문에 회피를 무시로 하고 나머지는 우리 시스타 누나로. 일단 IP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데미지가 또 이 훌라후프 돌리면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굳이 에너지 공격력 이 협력 영웅을 안 해도 충분합니다. 샤론은 아까 딱 1분 걸렸죠. 1분 걸렸는데 우리 IP 형은 얼마나 걸렸는가? 아, 참. 쓰잘데기 없는 거 맞으면 안 되는데. 그냥 쓰잘데기 없는 거 맞으니까 시간이 가잖아. 맞짱 떠. 우리 IP 형이 회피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냥 맞짱 떠도 이겨요.
입냄새. 마구마구 때려. 그냥 가까이 가서 그냥 막 때려, 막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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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거의 두 배 차이 나네요. 그래도 세긴 셉니다. 자, 우리 워울프 한번 써볼까요? 워울프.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 그 다음에 와스프도 한번 써볼까요? 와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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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스프. 애매하네. 그렇다면 회피율로 하자. 회피율. 그 다음에 에너지 공격력으로. 원래는 스파이더맨 들어가면 보통 실크하고 그 다음에 블랙캣 팀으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딴 식으로 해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워울프 한번 소리 질러주고, 스파이더맨 웹 써주고, 육성 스킬 해보면 좋죠. 왔다. 웹 써주고, 육성 스킬 써주고, 불타고, 다시 웹 써주고, 한 대 때리고, 육성 스킬 써주고, 불타고, 웹 써주고, 그래가지고 그 워울프의 이 육성 스킬 이 버프가 쿨 타임이 좀 길어요. 써주고, 육성 스킬 써주고, 육성 스킬 써주고, 육성 스킬 또 써주고, 에너지 쳐먹고, 오성 스킬 쓰고, 속성 스킬 써주고, 육성 스킬 써주고, 오성 스킬 써주고, 에너지 쳐먹고, 육성 스킬로 한 번 더 죽여주고, 오성 스킬 쓰고, 쳐박고, 아이씨. 아야야야, 에너지 쳐먹고, 에너지 쳐먹고, 어상스킬 쓰고, 속성 스킬 써주고. 지금 이 하이페리온이 티어프가 아니라서 좀 약해요. 에너지 쳐먹고, 속성 스킬, 속성 스킬, 속성 스킬 다 끝났어. 속성 스킬 써주고, 에너지 쳐먹고, 속성 스킬 써주고, 속성 스킬 써주고, 에너지 쳐먹고, 속성 스킬 써주고, 피도 좀 먹고. 지금 이 보시다시피 하이페리온이 특장을 안 꼈어요. 필요한 특장이 없어가지고 에너지 쳐먹고, 어상 스킬 쓰고, 속성 스킬 한번 써주고, 에너지 쳐먹는 다시 돌려내고, 어상 스킬 써주고, 에너지 쳐먹고, 속성 스킬 써주고, 어상 스킬 써주는데 도망가고, 에너지 쳐먹고, 에너지 안 써도 되네. 속성 스킬 써주고, 어상 스킬 써주고, 월프 좀 써야 되겠다. 월프. 어우, 짠. 역시 스파이더맨. 끝났어. 좀 피도 좋고. 아, 소리 지르지 마. 좋았어. 이 냄새 먹어라. 짠. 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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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 육성 스킬 써주고, 웹 한번 써주고, 육하고, 밟아주고, 웹 써주고, 마무리는 하이페리온으로 하자. 아, 그만 때려. 아, 가만히 있었더니 소리 지르고 8시도 알려주네요. 소시오. 지미야 고마워. 11시도 알려줬어. 마지막은 앤트맨으로 마무리를 하는 걸로. 그앤플도 하고 싶긴 한데 그앤플이 아직 약해서. 네, 나와. 얘가 회피율이 좋기 때문에 회피율 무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리 공격력 하나를 넣지요. 일단 티어 2 앤트맨 같은 경우에는 소형화 버프가 딱 생기면 거의 뭐 맞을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버프 생겼습니다. 이때 이제 마구마구 때리면 되죠. 그리고 이 소형화 버프는 이 공격 시에 이제 이 일정 확률로 생기기 때문에 버프가 없어지게 되면 공격을 열심히 해야 돼요. 공격을 열심히 해야 또 버프가 살아나기 때문에 아유, 아파. 버프가 죽으면 공격을 해야 돼요. 그래야 또 버프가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공격을 할 때 또 포인트가 이 5성 스킬 파리 타고 날아다니는 거 있죠. 이 파리 타고 날아다니는 게 무적이에요. 무적. 이 5성 스킬 이 파리를 탔을 때는 이 공격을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버프를 해야 될 때는 이 5성 스킬 저거를 딱 모아뒀다가 나중에 이제 소형화가 되면은 바로 써주는 거예요. 그래야 공격을 안 맞고 또 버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버프 사라졌을 때 제가 5성 스킬 눌렀죠. 그리고 얘가 떨어졌을 때 협력 스킬도 누르면 또 5성 스킬 써요. 또 5성 스킬 쓰죠. 그러면 두 번에 걸쳐서 파리를 타면서 공격을 여러 번 하기 때문에 이 소형화 버프가 일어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항상 이 보스를 잡을 때는 이 왼쪽 상단에 지금 그 앤트맨 그림 옆에 지금 버프 효과 시간이 나와요. 이 효과가 딱 떨어지면 살짝 빠져서 5성 스킬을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또 공격을 하다가 보통 한 번에 이게 버프가 발생하지가 않거든요. 두 번 정도 발생하기 때문에 협동 스킬까지 써야 버프가 이제 발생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두 번 해도 발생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또 발생했죠, 버프가. 이때는 이제 어느 곳에 있어도 안 맞아요. 회피를 다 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마음 놓고 해줍니다. 자, 시간을 잘 보고요. 지금 이제 5초 남았죠? 3초, 2초, 1초. 자, 살짝 떨어졌다가 5성 스킬 쓸 준비하고요. 5성 스킬 쓰고, 버프가 처음에는 발생을 잘 안 해요. 그래서 딱 왔을 때 협동 스킬까지 눌러주면 또 5성 스킬을 쓰면서 버프 발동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또 겁나게 때려주면 돼요. 최대한 자기가 때릴 수 있는 모든 공격을 하면서 때려줍니다. 특히 육성 스킬이 이제 가장 위력적이기 때문에 육성 스킬은 되도록이면 쿨 타임이 돌아오면 바로바로 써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또 5성 스킬 쓰고, 그리고 5성 스킬 써도 약간의 이제 쿨 타임이 필요하다면 이 날라까기 있죠, 날라까기. 날라차기를 써서 바로 뚫고 도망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죠. 요걸 써서 바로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이 5성 스킬 써도 만약에 버프가 안 생겼다 그러면 5성 스킬을 아까 그 날라까기를 까서 도망을 다니고 쿨 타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시 5성 스킬. 자, 버프가 안 생겼죠? 그러면 날라까기 한번 아까 전에 하고, 자, 다시 협동 스킬을 쓰면은 버프 발동했습니다. 이제 연락에 가져가면 돼요. 육성 스킬. 자, 죽었죠? 이제 5성 스킬. 날라까기 하고 기다렸다가 협동 스킬. 협동 스킬. 아, 이 쓰려고 하는 타이밍에 누구야, 누구야? 자이언트맨이 나와서 공격을 해버리니까 협동 스킬을 바로 못 썼어요. 시간이 좀 걸렸죠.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자이언트맨이 나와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협동 스킬이 써질 리가 없잖아요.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데이지 존슨의 버프와, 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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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그냥 하자. 어디 갔냐? 자, 그 다음에 물리 공격력이죠. 안 하던 짓을 하니까 헷갈립니다. 자, 데이지 존슨을 리더로 해놓고 한 명은 문나이트, 한 명은 블랙 위도우로 데이지 존슨 버프를 쓰면서 영웅을 바꿔가면서 그런 식으로 잡겠습니다. 자, 버프 쓰고 한번 내리 꽂아주고. 너무 아파라. 우리 블랙 위도우도 회피가 더 있기 때문에 자, 데이지 존슨 바꿔서 버프 써주고 문나이트 바꿔주고 육성 스킬, 5성 스킬. 아니야, 아니야. 자, 다시 데이지 존슨 버프 쓰고 블랙 위도우 바꾸고 블랙 위도우. 아니야. 데이지 존슨 버프 쓰고 문나이트 바꾸고 6성 스킬, 5성 스킬, 협동 스킬 써주고 육성 스킬, 외상 스킬, 제일것은 바꾸고, 아예 아프다. 좌측 빼주고, 딜러 2대 바꾸고, 육성 스킬 때려주고, 날려주고, 육성 스킬 돌려주고, 협동 스킬 마무리. 안되면 육성 스킬 쓰고요.